저희가 제안서 들고 찾아가니까 한 어르신분 중에 한 명은 우리 통해서 돈 벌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막걸리 값이나 <laughs> 몇천 원이라도 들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단 한 군데를 입점시키는데도 너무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초반에 기관이나 지자체들을 설득을 시작했고요. 저희가 가진 미션, 비전, 그리고 솔루션 그런 것들을 설득을 해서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농가들을 모집해서 베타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촌 관광 통합 플랫폼 놀고팜을 운영하고 있는 액티부키 주식회사 대표 이동원입니다. 10년 정도 전에 세계 일주를 2년 3개월 정도 다녀왔었습니다. 그 당시에 느꼈던 것들이 유럽 그리고 동남아시아 뭐 이런 곳들에 농촌에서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나 이런 관광거리들이 많더라고요. 프랑스로 치면 파리 막 이런 유명한 대도시들 말고도 외곽에 이제 시골들을 가더라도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들이 있어서 좋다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나라 농촌 관광은 어떨까 하고 기사들을 접해봤는데 한국의 농촌 관광 시장도 성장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고 농촌 소멸에 대한 기사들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이런 IT 기술이나 역량들을 농촌 지역에 적용을 해서 청년들의 아이디어하고 기술을 접목시키면 농촌의 새로운 활력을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국내 466개 읍면 산촌 중에 총 97% 정도가 향후 30년 이내에 소멸할 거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나서 쭉 살아오면서 근처에 있는 고창, 순창, 임실, 진안 이런 곳들의 청년들과도 지속적으로 교류를 하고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면 실제로 피부로 느껴지는 것들은 더 심각합니다. 한 학급마다 존재하는 학생들의 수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농촌에서는 뭘 먹고 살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농촌이라는 공간에 사람이 방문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팀원들을 구성하게 됐고요. 국내 농촌 지역의 관광 인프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볼거리도 많고 해볼거리도 많고 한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접근하는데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전화로만 예약이 되는 곳들이 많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예약을 했을 때도 예약 집계가 제대로 안 되어서 당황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팀원들하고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농촌 마을들을 다 돌면서 영업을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제안서 들고 찾아가니까 한 어르신분 중에 한 명은 우리 통해서 돈 벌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막걸리 값이나 <laughs> 몇천 원이라도 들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기관이 아닌 민간 업자들이 농촌 지역에 또 먹거리나 이권을 가져간다라는 이런 인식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 한 군데를 입점시키는데도 너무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초반에 기관이나 지자체들을 설득을 시작했고요. 저희가 가진 미션, 비전, 그리고 솔루션 그런 것들을 설득을 해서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농가들을 모집해서 베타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액티부키는 놀고팜이라는 농촌 그리고 어촌 지역의 액티비티와 숙박, 맛집 그리고 캠핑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 모아서 온라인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온라인과 관련된 기능들, 그리고 직접 매니지먼트를 하는 부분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농촌에 방문하고 여러 가지 인프라들을 즐기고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 현재 미션입니다. 저희가 방문해본 농촌들이 아주 젊어도 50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하고 뭐 관리하고 이런 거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셔서 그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마케팅도 진행하고 온라인에 예약이 됐을 때도 저희가 직접 전화해가지고 알려드리고 하니까 편리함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엔지니어도 있고 카페 프랜차이즈를 하던 친구들도 있고 그 외 지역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던 친구들도 있고 여러 역량을 가진 친구들이 모여 있는데, 우리가 농촌 관광과 관련된 컨텐츠, 기술력, 기획력을 가지고 공간을 가득 채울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부터 운영을 하고 있고요. 2021년도보다 3배, 4배 이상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입점해 있는 농가의 수는 127개, 컨텐츠의 수도 약 440여 개 정도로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전국에서 입점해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12월 말까지 약 10,000개 정도의 데이터베이스를 시스템 안에 적용할 예정이고요. 농촌 같은 경우에는 예약 관련해 가지고 소비자도 되게 많이 불편했고 예약을 받으시는 그 농가도 많이 불편했었는데, 현재 온라인으로 받으면서는 결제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노쇼하는 경우들은 많이 없어졌고, 또 중복으로 예약되는 경우들도 저희가 온라인을 통해서 관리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2021년도에 100명 이용객을 대상으로 만족도 점수가 약 95점 정도로 나왔습니다. 다른 곳들에서 조사를 진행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60점 정도 수치가 나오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예약이나 뭐 노쇼 이런 거에는 저희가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서 간편 예약 관련해서도 여러 특허를 출원을 해서 한 건은 현재 등록이 됐고 계속 기술적으로 고도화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농촌 지역의 좋은 관광 자원들의 IT 기술 그리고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더해서 더 좋은 농촌 관광거리를 만들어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농촌 관광을 1년에 한 번, 두 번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커피를 즐기듯이 누구나 편하게 방문하고 즐기고 볼 수 있도록 농촌 관광을 편리하게 만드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CROWDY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